여러분들, 푸른하늘티비의 푸른입니다. 으아! 으아! 제가 이렇게 왜 또 카메라를 켰냐면요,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아직 안 열었더라고요. 제가 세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했고, 그래서 오늘은 짜잔, 이 슬라임 디아이와이를 할 겁니다. 와, 짜잔. 이게 뭐냐면요, 퍼퓸 슬라임을 혼자 만드는, 네, 퍼퓸 슬라임을 만드는 그런 키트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여러분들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카메라가 살짝 떨고 있어요. 그래서 짜잔, 이거 한번 바로 열어봐서 해볼게요. 어, 아, 테이프 있네. 테이프, 가위 잠깐만 있는지 볼게요. 어, 칼은 있다. 칼로 자를게요. 여러분들, 칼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조심 잘라주시고요. 야, 찍어. 어, 왜 안 열려? 어메. 차차차. 열었어요. 창, 창. 이게 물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 난 이런 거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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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있다. 뭐? 음, 이거밖에 없어? 일단은, 네, 이렇게 들어있네요. 일단 이런 향수랑 통 같은 게 들어있고, 이런 모래 같은 얘네들이랑 이런 물 같은 게 있고요. 뭔가 좀 허전한데? 애들? 이? 음, 어, 이런 뭐지? 이 막대기. 어? 칼로 여기를 잘라줍니다. 이것도 잘라줬고, 얘, 얘네, 얘네들을 이제 이렇게 설명서랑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더 없지? 여러분들은 자, 얘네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 이쪽이구나. 밑에. 잠시만요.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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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게 느끼가 좀 어렵네요. 네, 그냥 열리는데? 네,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이때 이제 설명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칼로 잘라야 되네. 다시 말하지만 칼은 진짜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참. 와, 이거, 그거. 어, 이거, 아, 어, 예쁘다.
이렇게 뭐 이런 노트랑 이런 이거 아 냄새 나는 거 그거 아니에요? 냄새 나는 슬라임 이렇게 이렇게 저장해 놓는 냄새 나는, 네, 그런 거 같은데요? 퍼퓸이 냄, 네, 향기 그, 네, 네 그런 거.
향기. 퍼퓸 믹스해서 넣는 거야?
와우, 냄, 냄새 좋겠는데요? 자, 일단 어. 자, 이거를 봐야 되거든요. 어떻게 할지. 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일단 이렇게 붙였고요. 얘네들을 다 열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짠, 짜잔. 이렇게 들어있답니다. 응? <laughs> 자, 일단은 일단 얘네들도 빼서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가 아닌가 여기, 여기다가 놓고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놓고 예. 음. 힘으로 하기. 뭐지 이게? 응? <laughs> 어, 어디다가 붙이는 거지? 여기 같은데? 여기다. 여기 짜잔! 이렇게, 이렇게 뚜껑 열어서 하는 건가 봐요. 예쁘다. 아, 이거 향수! 향수 슬라임 통입니다. 보세요. 향수처럼 생겼지만 슬라임 통이에요. 이렇게 안 찢, 이렇게 안 되고요. 예쁘죠? 짜잔. 얘네들을 여기다 놔둘게요. 그리고 이런 예쁜 귀여운 이렇게 섞는 통들도 있어요. 이렇게 냄새 나는 걸 만들 때 넣, 넣는 그런 거거든요. 아마도 알말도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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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올려주고 이런 택들도 있어요. 냄새 나는 거 뭐 했는지 이렇게 예쁘게 그 냄새 만든 거 있잖아요. 그 종이, 그 종이까지 들어있고요. 어, 음, 뭐 하나 너무 예쁘다. 와, 대박. 산타 아버지 감사합니다. 응, 예뻐요. 이 종이들도 여기 놔두고 이런 뭔 택 같은 것도 있는데요. 아, 어떤 냄새를 만들었는지 이렇게 쓰는 노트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있는데요. 아, 스티커는 붙여야 되는 건가 봐요. 네, 붙여볼게요. 슬라임도 썼고 뭐 더 했고 너무 어려워요. 바닐라 붙였고 잠시만, 이게 E N F R E S가 있는데 뭐예요? 너무 저 조립하는데 너무 시간이 걸린데? 자, 그럼 제가 조립하고 오도록 할게요. V 스티커 같은 거는 다 붙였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